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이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은 기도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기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간구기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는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간구기도, 구하는 기도는 기도의 한 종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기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기도인 구하는 기도, 간구기도는 오늘 이 기도를 살펴보는 데 있어서 대상이 아니고, 오늘은 기도의 본질에 대해서 과연 기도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간다 하더라도 혹시 마음속에 기도하면 구하는 기도, 간구 기도를 생각하시고 오늘 설교를 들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간구 기도, 구하는 기도 아주 중요하고 좋은 기도이지만 오늘 초점은 기도의 본질, 그보다 더 깊은 의미를 가진 기도의 본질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하는 게 아니지요. 기도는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 심지어는 무신론자들도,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도 그들의 삶을 잘 바라다 보면 기도하며 삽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은 살다 보면 자신의 한계를, 자신의 연약함을 다 깨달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것을 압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은 그리스도인들만이 아니죠. 모든 인류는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이 어느 정도 남아있기 마련인 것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은 그 하나님과 어떤 식으로든지 교류하고 싶은, 그 하나님께 의지하고 싶은, 의존하고 싶은 그런 어떤 본능, 그리고 그것이 유전적으로 내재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류 역사를 쭉 살펴보더라도, 그리고 지금 오늘날 세계 곳곳을 돌아다녀 봐도 기도하지 않는 곳은 없지요. 다 기도하면서 삽니다. 기도하지 않는 소수들이 있긴 하지만 압도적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초월적인 존재에 대한 어떤 갈망, 신에 대한 어떤 의존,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또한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나타나는 보편적 그것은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인간의 본능이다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이 말이 틀리지 않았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런 기도는 기독교적 기도가 아니지요. 오늘은 기독교의 기도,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도의 그 본질이 무엇인가를 지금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초월적인 존재에 대한 어떤 갈망들, 어떤 초월 명상, 범신론적 신과 자신이 어떤 일치를 이루는, 어떤 합의를 이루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기도라고 하지 않지요. 기독교에서는. 그래서 기독교의 본질에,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도의 본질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기도와 다른 기독교 기도의 가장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것은 주체가 역전된다라고 하는 것에 기독교 기도의 본질이 있습니다. 즉 무슨 소리냐면, 세상의 기도는 기독교 기도에 아직 다가가지 못하는 세상에 보편적으로 존재하는 기도는 자기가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기독교에서의 기도는 그 주체가 역전이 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한번 여러분 핵심을 한번 뚫어보십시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할 줄 모른다.
라고 되어 있지요. 우리는 기도를 할 줄 모르는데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하여 주신다. 우리는 기도를 할 줄 모르는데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해 주신다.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성령님의 생각을, 성령님의 마음을 아신다, 이렇게 되어 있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기도는 우리가 시작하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는 기도할 줄 모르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기도를 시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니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건 기도가 아니겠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시면 우리는 거기에 참여하는 것, 이제 그것이 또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기도에 우리가 참여하고 하나님과 대화해 나가는 것, 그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로마서 8장 26절 27절을 통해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기도의 정의를 내릴 수 있죠. 우리 주보에 보면 기도의 정의 1 그래가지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적어놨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기도의 정의 1. 본문을 통해서 기도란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에 반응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에 반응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는 반응하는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참여해서 반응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다. 그것이 기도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기도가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거기에 참여해서 거기에 반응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화를 나눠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기도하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하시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게 하실까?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창세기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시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과 행동이 분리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나타났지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어떤 행동을 하셔서 빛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행동은 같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인 것이죠. 그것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명확하게 나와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은 말씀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 방법은 당연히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도하게 하신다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제 기도에 대한 정의 두 번째가 나오지요. 우리 주보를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 기도의 정의 두 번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기도의 정의 두 번째. 이렇게 주보를 보면서 우리 같이 살펴봅니다. 기도의 정의 두 번째는 말씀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계시에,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것이죠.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정의 두 번째는 말씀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계시에 우리가 응답하는, 우리가 반응하는 참되고 인격적인 대화다. 그래서 기도의 정의 1과 2의 차이는 2에서 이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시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추가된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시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기도다라고 우리가 기도의 정의를 좀 더 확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도를 하나님과 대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면, 즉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를 계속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그 하나님과 우리와 대화 가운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겠지요. 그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계속 이어가면 그 사람을 우리가 더 잘 알아가는 것이죠. 그 사람과 더 친밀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대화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 그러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과 온전한 만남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에 그 얘기가 나오죠. 기도의 정의 이제 3으로 넘어가는데, 기도가 더 확장돼서 대화가 만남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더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한 성경 구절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3절에 나와 있죠. 에베소서 4장 13절 우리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본문을 보면서 우리 같이 에베소서 4장 13절, 우리가 과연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즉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면서, 대화하면 더 친밀해지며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이 에베소서 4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여기서 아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가겠습니까? 말씀으로 계시하시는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3절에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라고 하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된다. 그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 뒤에 나와 있죠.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우리가 이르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나아가게 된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온전한 만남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정의가 세 번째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 기도의 정의 3.
세 번째에 추가되는 것은 대화가 만남으로, 온전한 만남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기도의 정의의 세 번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정의 세 번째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말씀과 은혜로 시작하신 대화를 끊임없이 이어가서, 대화는 한 번 하고 마는 것이지 아니죠. 기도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끊임없이 기도는 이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끊임없이 이어가서 마침내 주님과 온전히 만나는 단계까지 이르는 것, 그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기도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계속해서 확장돼 나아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기도가 세상의 기도와 다른 첫 번째 기도의 모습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체가 된다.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도우심에 반응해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기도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 방법이 말씀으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신다. 그래서 기도의 정의 두 번째는 말씀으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계시가 기도 정의에 포함이 되었지요. 더 기도가 확장이 되었지요. 그래서 말씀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계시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그것이 기도라고 우리가 두 번째로 기도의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대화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계속해서 이어지지요. 계속해서 이어져서 온전한 만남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 근데 그 온전한 만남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알아가는 것이죠. 서로 친밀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에베소서 4장 13절에 말씀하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이르게 되는 것, 그것이 기도라고 우리가 기도의 정의 세 번째에서 살펴본 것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기도의 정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기도가 이런 것이다. 더 쉽게 우리가 손에 잡을 수 있게 기도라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정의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기도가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으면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손에 잡을 수 있게끔 아주 쉽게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 말씀으로 계시하는 하나님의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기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으로 나타내신 하나님이 누구이겠습니까? 이게 기도의 핵심에 도달한 것입니다. 말씀으로 표현된 하나님 하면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아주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친해지는 것이다. 기도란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기도란 우리가 예수님의 삶에 동참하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기도인 것이지요. 그래서 기도를 결코 어떤 마음의 어떤 생각을 정리해 간다라든지 어떤 생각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기도가 무엇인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는 살아계신 육신이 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육신이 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진심으로 깊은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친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따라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가장 우선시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기도가 예수님과 친해지는 것, 기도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아는 방법, 유일한 방법, 그것은 성경을 통해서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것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유일한 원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시작하지 않은 기도는 대단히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지 휘필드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가가 있지요. 가장 위대한 설교가 중에 한 분인데 그분이 기도를 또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목회자로서 사역을 할 때 그분이 기도에 있어서 커다란 한번 착각, 잘못을 저지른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이제 휘필드가 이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그 휘필드가 마음에 감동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존이라고 지어줬다고 합니다. 요한이란 뜻이죠, 존은. 그리고 교회에서도 회중들에게 내 아들이 하나님의 사역자가 될 것이다. 세례 요한과 같은, 사도 요한과 같은 그런 사역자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선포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얼마 못 가서 몇 개월 지나지 않아서 그 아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휘필드가 말한 자기가 들었다라고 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착각이었던 것이죠. 기도는 그렇게 우리의 느낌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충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귀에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이번 말씀 우리 듣는 이 시간에, 이 예배 시간에 이거 하나만 우리 확고히 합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기도 절대로 성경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기도가 퍼 올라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느낌이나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다, 하나님의 소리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단정할 수 있는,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성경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계시에 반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확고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셨고 어떻게 우리를 가르치셨고 어떤 이적을 베푸셨고 어떤 인품을 가지셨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 그 아는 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절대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느낌, 우리의 충동, 우리의 감정 가지고 히피들처럼 그런 오류를, 그런 착각을, 그런 기도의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알아가면서 그 말씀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계시에 우리가 올바르게 반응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화를 나누는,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도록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만남을 갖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진짜로 친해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참된 기도 속으로 우리 모두 달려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에는 가짜가 많습니다. 그 가짜에 우리가 빠져서 우리 인생을 허비할 수 있는 그런 유혹들이, 시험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게 우리 곁길로 빠져나가서 방황하면서 신앙이 성숙하는데 시간을 보내지 말고 정말 바른 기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초청에 우리가 올바르게 반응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갖는 진짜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하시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기도로 초청하심에 저희가 올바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기도로 초청하심을 저희가 마음 깊이 깨닫고 그 올바른 초청의 반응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그렇게 기도를 깊이 함으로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함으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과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소원하는 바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저희가 다다르게 하는 것이오니, 하나님, 저희가 삶 가운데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기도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 기도의 온전한 만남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